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몽땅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키보드는 바로 SR 인더스트리의 토막 61입니다. 이번에도 시리아님께서 감사하게 리뷰를 맡겨주셨어요. 제가 저번에 토막 79를 리뷰했었는데 그 토막 79는 75 배열 버전의 토막이었다면 이번에 토막 61은 60 배열 버전의 토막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미리 살펴보니까 토막 79랑은 완전히 다른 매력이더라고요. 오늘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스근하게 토막 61 치고 빠져보겠습니다. 빠르게 튀고 빠지는 몽땅의 리뷰. 자, 먼저 토막 61의 옵션 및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토막 61의 하우징 재질은 알루미늄, 구리 이렇게 두 개로 나올 예정이고, 레이아웃도 윙키, 해피해킹 배열 이렇게 또 두 개로 나눠져서 총 4가지 종류가 나온다고 합니다. 물론 시리아님의 토막이라 키보드가 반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배열이랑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60 배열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강판은 알루미늄 재질, PC 재질 이렇게 또 두 개로 나옵니다. 좀 특이한 점이 우리가 흔히 아는 보강판은 이렇게 스위칭 하나당 구멍이 뚫려 있지만 이번에 시리아님께서 combine cut 보강이라 해서 스위치 두 개가 연결되어 있게 커팅을 해놓은 보강판을 만드셨습니다. 알루미늄 보강에는 이게 적용이 되어 있고 PC 보강에는 일반 버전이랑 combine cut 버전 두 개 비교 테스트를 해봤는데 막 다이나믹한 차이점이 없다고 판단하셔서 PC 보강은 일반 버전으로 나옵니다. 이 보강판이라는 게 원래 목적이 스위치 positioning plate거든요. 스위치 위치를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사실 고수분들이 말하기를 이 보강판이 스위치 본연의 소리를 좀 억제시킨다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특히 재질이 단단할수록 그 소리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오히려 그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단단한 재질을 쓰시고 스위치 본연의 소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PC 보강이나 아니면 요즘 유행하는 하프 보강, 무보강 빌드를 많이 하세요. 그게 보강판을 아예 없애거나 스위치와 닿는 부분을 최대한 줄이는 건데 이 combine cut도 약간 비슷한 느낌이라 보시면 되겠죠. 스위치와 닿는 면적이 이렇게 줄어듭니다. 그러면 좀 답답한 느낌보다는 개방적이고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네, 그리고 구성품으로는 좌우 하우징, 토막 61에 맞게 재단되어 있는 에바백, 우리가 흔히 아는 키캡 스위치 puller, 이게 토막 61 분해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고, 구리 재질로 된 볼트, 실리콘 가이드 돔, 하우징에 붙이는 보호 필름, 또 좌우 키보드 연결하는 케이블, 네, 그리고 미리 빌드가 되어 있어서 여긴 없지만 여기 하부 본판도 들어가고요. 극세사 천, PE 폼 한 시트, daughterboard 커버, 그 다음에 daughterboard는 PCB 주문하면 같이 오고요. 또 커스텀 키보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강판이랑 기판은 별도로 구매하셔야 됩니다. 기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윙키, 해피해킹 배열을 한번 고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soldering hot swap 이렇게 두 개로도 나올 예정입니다. 추가로 토막 시리즈에 맞게 palm rest가 있습니다. 이 palm rest는 옵션으로 판매가 될 예정이고 종류가 되게 많아요. 키보드 하우징 재질에 맞게 알루미늄, 구리 이렇게 두 가지 버전도 있고 또 오목 palm rest 버전도 있습니다. 이 위에 거는 walnut이고 밑에 거는 오크 화이트 그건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원목 palm rest는 이번에 오로시에서 제작을 했다고 해요. 오로시면 저도 palm rest를 한번 리뷰했었었는데 퀄리티는 뭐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구리 palm rest, 구리 재질로 만든 palm rest는 저 처음 보는데 이 palm rest인데도 무게가 상당하네요. 진짜로 무겁습니다. 이렇게 키보드 재질에 맞게 palm rest도 나오니까 되게 이쁘네요. 역시 시리아님이 이런 디테일을 좀 좋아하셔요. 이 구리가 주는 감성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palm rest 종류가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이 palm rest에도 이렇게 보호 필름을 붙여 넣으셨습니다. 네, 그렇다는 거는 palm rest를 구매하시면 여기에 맞는 보호 필름도 같이 준다는 말이죠. 진짜 시리아님 키보드를 리뷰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구성품이나 디자인 포인트 부분들 같은 거 보면 굉장히 디테일하고 섬세하십니다.
자, 이제 메인인 토막61 키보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토막61 알루 버전이랑 구리 버전 이렇게 받아왔고 추가로 기보강 한 세트도 보내주셨습니다. 타건음은 뒤에서 한번 들어보시고 먼저 배열을 한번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토막 좌측이랑 우측 붙여놓으면 그냥 60 배열이랑 비슷하죠. 제가 오늘 받아온 레이아웃은 윙키 배열입니다. 백스 여거 두 개 이렇게 분해가 가능하고요. 여기 우시프트 여기도 분리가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계단식 Caps Lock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 부분은 좌측부터 2.256, 16, 16, 2.756 이렇게 스페이스바가 구성되어 있고, 여기 모듈 제일 아래쪽은 현재 hot swap PCB라서 이렇게 다 고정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우측 쪽에는 1.256로 고정이 되어 있고 좌측은 1.756, 16, 1.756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soldering PCB는 어떻게 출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해피해킹 레이아웃은 여기 백스 쪼개기 가능하고 계단식 Caps Lock 가능하고 이 스페이스바 부분 구성도 똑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센터 쪽 나뉜 부분은 B키만 양쪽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우징 스펙을 보시면 경사각은 8도이고 전고는 18mm입니다. 그래서 키보드 자체가 막 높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또 가로 길이는 각각 144.5, 173, 세로 길이는 110mm입니다. 굉장히 컴팩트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토막 tenkeyless나 토막 79가 조금 웅장하잖아요. 근데 좀 데스크를 아기자기하고 이쁘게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오히려 이번에 나오는 토막 61이 좀 잘 맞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라이트하게 죽일 수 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막 61은 tenting이 또 없어졌어요. 원래 토막 79에는 산처럼 tenting을 줄 수 있는 플레이트가 아래 또 깔렸었거든요. 이번에는 그 부분을 빼고 굉장히 미니멀하게 디자인하셨다고 해요. Tenting 매니아 분들은 좀 아쉬울 것 같긴 하지만 오히려 그 60 배열의 본연의 기능을 생각한다면 좀 컴팩트하고 미니멀한 게 맞죠, 사실. 사람들이 그래서 60 배열 키보드 쓰는 이유기도 하고요. 또 다음으로 하우징 디자인 부분을 보자면 다른 토막 시리즈와 비슷하게 토막 각인이 있고요. 키보드 맨 위 아래에 각을 줘서 포인트를 줘놨고요. 그 다음에 중간을 보시면 아랫부분은 좀 평평한데 위에는 또 이렇게 안으로 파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서 쓸 수도 있고 이 윗면을 닿게 하면 V자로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토막인데 누가 붙여서 쓰나요? 이렇게 떨어뜨려서 써야죠. 이게 토막의 매력이지. 마음대로 놓고 쓸 수 있는 거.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맨 위아래에 포인트 라인이 있고 본폰 자리도 이렇게 파놨습니다. 그리고 좌우 똑같이 토막 61 각인이랑 또 좌측, 우측, left, right 표기가 돼 있어요. 디자인은 굉장히 세련되게 심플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뒤에 포트가 두 개씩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좌우 키보드만 연결해 놓기만 하면 컴퓨터랑은 좌측이든 우측이든 상관없습니다. 한쪽에만 연결하면 돼요. 그리고 알루미늄이랑 구리 하우징 무게는 제가 빠르게 화면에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키보드 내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분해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까 구성품으로 있던 키캡 스위치 puller 있죠? 이걸 준비해 주시고 좌측은 탭 부분, 우측은 슬래시 부분 키캡을 뽑아주시면 여기 안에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 스위치 puller 부분을 딱 넣어서 고리를 이용해서 그냥 뽑아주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딱 위로 들리거든요. 그러면 분해가 끝입니다. <laughs> 간단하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토막 6의 마운트 방식이 PCB 가이드 돔 방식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가이드 돔이 PCB에 꽂혀있죠? PCB에도 가이드 돔 꽂는 부분이 표시가 돼 있거든요. 여기에 두꺼운 부분이 아래가 가도록 꼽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가이드 돔 부분 위치가 조금 달라진다고 합니다. 현재 샘플 옆면 쪽은 가이드 돔 부분이 여기 있는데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간다고 해요. 그리고 기보강을 이렇게 넣으면 끝이에요. 정말 결합 분해가 간단하죠. 이게 또 가능했던 이유가 마그네틱 커넥트 방식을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하우징이 상하판 분리형이 아니라 이렇게 일체형이고, 또 눈에 띄는 게 알루 버전인데 daughterboard 커버는 구리 재질이죠. 알루 버전이든 구리 버전이든 daughterboard 커버는 다 구리 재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볼트도 구리예요. 야, 이 시리안님 이런 디테일, daughterboard 커버랑 색깔을 일부러 맞추신 것 같아요. 자, 얘를 분해해주면 안에 daughterboard랑 마그네틱 부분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기판 구성 자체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left, right에 맞게 그냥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특이한 거는 마그네틱 부분 여기도 따로 나사 결합을 하는 게 아니고 실리콘 가이드 돔으로 결합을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양옆에 꽂고 넣기만 하면 됩니다. 구리 하우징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브라운 가득. 또 추가로 가이드 돔이라 해서 되게 타건감이 낭창거릴 줄 알았는데 보시다시피 한 부분마다 면적이 작다 보니까는 제가 느끼기로는 단단한 느낌이 들긴 해요. 이게 60배열 키보드들이 되게 조그맣기 때문에 하우징 울림을 딱 모아줘서 소리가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고수분들이 60배열을 많이 선호하기도 하는데 이 토막 61은 60배열보다 더 작아졌죠. <laughs> 거의 이게 반반 나눠졌기 때문에 소리가 안 좋을 수가 없습니다. 타건음은 뒤에서 한번 참고해 보시고, 또 말씀드릴 부분은 stabilizer가 들어가는 부분들은 이렇게 다 파여 있습니다. 이거는 시리아님께서 stabil 테스트 하다가 넣으신 부분이라고 해요. 이렇게 리프 컷 같이 넣으니까 stabilizer 부분이 좀 더 맑은 소리가 났다고 해요. 자, 지금까지 SR 인더스트리의 토막 61을 한번 리뷰해봤습니다. 확실히 토막 79, 토막 tenkeyless와는 다른 미니멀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PCB 가이드 돔이라는 것도 처음 느껴봤고, 확실히 키보드가 조그마다 보니까 소리가 좋긴 합니다. 토막 시리즈가 좋았는데 크기나 무게 때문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좀 미니멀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막 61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토막 61 GB 일정은 대략 9월 초라고 들었어요. 근데 확실한 거는 SR 인더스트리 디스코드에서 이제 공지를 받을 수 있으니까는 만약 관심 있으시면 디스코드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혹시나 제가 빼먹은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리아님께도 여쭤보고 제가 아는 선에서는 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몽땅이었고요. 저는 그럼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바이!